성경에 이 구약 성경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율법과 선지자. 그러니까 율법서와 선지서란 의미겠지요. 그리고 대표 인물로 말한다면 구약 성경을 모세와 엘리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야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능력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우리와 성정이 본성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처럼 연약했던 사람이고 부족했던 사람이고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영적인 대결을 합니다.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돈 시내가에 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데리고 와서 몽땅 다 죽여버렸습니다. 죄악을 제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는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영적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기도하는 것이에요. 자, 사십일 절에 보면 이 엘리야가 큰 빗소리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비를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기도하는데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해요. 자, 지금 아무도 없어요. 보는 사람이 없어요. 혼자 있어요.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하면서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은혜를 구하는 마음인 거예요. 신앙생활의 핵심은 간절함이에요. 여러분, 내 능력을 의지하면 기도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내 힘으로 되던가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에 드디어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삼 년 육 개월 만에 이슬도 없었는데 드디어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놀라운 축복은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뛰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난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기도하면서 응답을 경험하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 하나의 문제가 이제 오늘 보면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인데요. 미혹의 문제가 있어요. 미혹의 문제. 제대로 된 곳에서 잘못된 곳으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미혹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에서 벗어나서 미혹의 길로 가는 사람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잘하는 기도는 마음을 담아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자. 진리를 떠난 백성들, 우리의 삶의 모범을 보이고 우리의 증거하는 이 복음의 진리 메시지를 통해서 영혼 구원을 하는 일에 우리 모두 구경하지 말고 존귀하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